폭발적으로 늘어가는 일 인 가구, 일, 이 인 가구를 위한 소형주택, 이천이십오 년까지 천육십만 호 필요. 서울 내 일, 이 인 가구를 위한 투룸 공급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지금. 여성 및 청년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특화 주거 상품으로 더블 역세권 등 편리한 교통시설, 쇼핑과 맛집, 즐길거리와 먹거리가 풍부한 희소성 있는 투자가치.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에 떠오르는 블루오션, 강동구에 위치한 소액 투자의 절대강자, 강동 리버스시티를 소개합니다. 강동 리버스시티는 개발 호재가 풍부한 떠오르는 블루오션의 중심지 천호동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 주거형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및 근린생활시설이 복합된 원스톱 라이프 주상복합 빌딩입니다. 강동 리버스시티는 천호역과 강동을 중심으로 한 강동 생활권의 중심에 위치하여 있으며 천호동 일대의 재개발을 통한 쾌적한 주거 환경과 상승하는 미래 가치로 보다 높아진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 생활, 미래 가치 모두를 가진 강동 리버스시티에서 만나는 프리미엄. 프리미엄 하나, 더블 역세권 교통 인프라. 천호역 오팔 호선, 강동역 오 호선역 도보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있으며 사통팔달 교통 시스템, 시내 광역버스, 공항버스 정류장 인접, 지하철 오 호선 및 팔, 구 호선의 연장 개통으로 교통 인프라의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프리미엄 둘, 편리한 강동 생활권. 천호 로데오 거리, 현대백화점, 이마트, 킴스클럽, 천호시장, 롯데시네마, 서울아산병원, 강동성심병원, 강동미주여성병원, 이천이십사 년 이케아 강동점 입점 예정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 프리미엄 셋, 쾌적한 주거환경. 홈 아이오티 서비스 도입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프리미엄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제로에너지급 태양광 패널 설치로 관리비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넷, 상승하는 미래가치. 강동구 토지 지가 상승률이 서울 평균을 상회하며 희소한 투룸 상품으로 투자가치 상승. 천호 성내 재개발 사업 진행으로 개선되는 신도시급 주거 환경을 확인하십시오. 교통 인프라의 최대 수혜지 및 쇼핑, 의료, 먹거리 등 원스톱 생활 인프라, 다양한 문화 편의시설과 편리한 교통 환경으로 강동의 부동산 가치 상승과 함께하는 소액 투자의 절대강자, 강동 리버스시티.
다양한 편의시설과 쾌적한 주거 환경, 풍부한 배후 수요로 누리는 안정적 임대 수익, 눈앞에 보이는 모든 프리미엄이 성공 투자를 만듭니다. 편리한 강동 생활권으로 누리는 모든 혜택, 이제 강동 리버스시티에서 확인하십시오. 일, 이인 가구의 폭발적인 증가 현상으로 소형 오피스텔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소액 투자의 높은 수익성과 환금성까지 소액 투자의 절대 강자, 강동 리버스시티의 행복한